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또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큰 은혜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수요일 팔월 이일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육 절로 삼십사 절 제가 읽습니다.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하고 어떤 사람은 이르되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하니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들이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아니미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해 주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라 알지 못하는 시대에는 하나님이 관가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여 회개하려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하실 날이 작정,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라 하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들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이에 대하여 내 말을 다시 듣겠다 하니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 믿으니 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아멘. 예, 오늘은 좀 길었죠. 주제는 우상을 섬기던 열심에서 하나님을 향한 열정으로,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바울이 그 베레아에서 그 또 유대인들의 박해 때문에 형제들이 이를 이제 아덴으로 피신시켰어요. 배를 타고 왔겠죠. 이렇게 해서 아덴, 그리스의 수도입니다. 오늘 아테네, 굉장히 그 고전적인 도시고요. 유서 깊은 곳이고요. 철학의 도시고요. 그 유명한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또 플라톤, 아, 이런 사람들이 여기서 태어났고요. 그 유명한 에, 일리아스와 아, 또 오디세이아 같은 유명한 책이 이곳에서 나온, 그래서 인문학의 본고장 하면 아테네죠. 여기로 왔습니다. 자, 아덴에서 이제 그들을 기다리는데 그들은 그 실라와 디모데입니다. 두 사람이 지금 안 내려왔어요. 마게도냐 지역을 돌면서 이제 특별히 빌립보 교회에서 바울을 위하여 선교비를 보내주는데 이 두 사람 편에 보냈어요. 그리고 바울은 누가와 함께 지금 이 아테네를 지금 온 거예요. 회당에서 경건한 사람들과 장터에서 만나는 사람들마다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에피쿠로스 스토아 철학자들과 바울과 쟁론이 붙었습니다. 원래 이 에피쿠로스와 아, 또 이 스토아 학자들은 그 유명한 그 아리스토텔레스나 플라톤 혹은 소크라테스의 후예들이죠. 그들과 지금 논쟁이 붙었는데 이 바울이 복음을 전하니까 그들이 처음 들어보는 거야. 에, 그들의 그 인간이란 무엇인가, 어떻게 사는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을 쟁론하던 사람들인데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니까 그들에게는 굉장히 낯설고 생소하죠. 처음 들어보는 거라. 그래서 이 바울을 붙들어서 아레오바고, 아레오바고는 언덕이라는 뜻이고요. 거기 이렇게 바위로 된 언덕이에요. 지금 거기 가보면 사람들이 얼마나 그 바위 언덕을 밟았는지 성지순례객들이, 그리고 인문학의 고장이니까 전 세계에서 인문학도 인문학자들이 왔다 가죠. 밟아서 그냥, 그냥 바위가 파일 정도로 달았어요. 반질반질반질. <laughs> 거기가 그 시대에 철학자들이 모여서 토론하던 곳이에요. 바울이 그들에게 끌려서 거기를 갔습니다. 자, 그래서 바울은 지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상한 것을 우리에게 들려주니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그래서 그, 어, 그 사람들이 바울의 이 복음을 전혀 처음 들어보니까 이해를 못하죠. 왜? 어, 저, 플라톤 이야기라든지 소크라테스 이야기라든지 무슨 뭐 아리스토텔레스 이야기라든지 호메로스 이야기라든지 뭐 이런 거 하면 알겠는데 예수, 뭐 죽음, 십자가, 부활 이런 거 전하니까 모르죠. 그래서 이제 그들과 쟁론 중에 바울이 막 입을 열어 말을 합니다. 아덴 사람들아, 너에게 종교성이 많다. 그러면서 내가 길거리를 두루 다, 다녀보았는데 많은 우상 많은 신을 너희들이 섬기는데 심지어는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하는 팻말을 써놓고 그런 신을 섬기는 것을 내가 보았다. 그런데 그 당신들이 알지 못하는 신을 내가 전하겠는데 그가 곧 하나님이다. 그분은 만물을 지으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다. 그리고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그 왜 예수가 이 땅에 왔으며 왜 복음을 믿어야 되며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가, 구원의 원리, 구원의 진리를 창세기서부터 쫙, 예, 뭐 출애굽 역사, 사사시대 역사, 왕정시대 역사, 선지자들의 가르침 뭐 이런 걸 통틀어서 바울이 예수님까지 십자가 죽음까지 전했죠. 에, 여기 자세한 기록은 없지만은 틀림없어요. 그렇게 쫙 전했습니다. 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소생이 바로 인간인데, 인간이 하나님의 피조물인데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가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겨 놓은 그런 우상을 숭배하지 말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된다. 그리고 회개해야 된다. 세례를 받아야 된다. 막 그렇게 전했어요. 그래서 죽은 자의 부활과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에 대하여 증거하니까 에, 그들 중에 두 패로 딱 나뉘었어. 하나는 조롱을 해요. 아, 웃기지 말아라. 죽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나냐. 그리고 무슨 구원을 받냐. 그러면서 바울의 이 전도를 전혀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다시 듣고 싶다. 다음에 또 듣자. 네, 그렇게 해서 그 양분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아덴에서는 전도의 열매는 이쪽 데살로니가나 베레아처럼 크질 못했어요. 원래 전도라고 하는 것이 논쟁을 붙으면 전도가 안 됩니다. 그냥 복음을 전할 때 상대방이 수용할 때 전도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원래 철학의 고장이고 철학의, 철학의 본산지고 인문학의 고장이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새로운 어떠한 사상에 대해서 또한 새로운, 새로운 학설에 대하여 어, 토론하고 논쟁하는 문화는 발달됐지만 이렇게 종교에 대하여 큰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믿는 사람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바울이 그들에게서 떠납니다. 예, 삼십삼 절.
근데 그 중에 몇 사람이 믿어요. 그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라는 사람과 다말이라는 여자 외에 다른 사람들 일부가 믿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 그리스를 가보면 이 그리스 아테네는 아, 완전히 동방정교, 그리스 정교회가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그들은 바울을 최고의 자랑스러운 인물로 여기고, 또 수많은 성지순례 관광객들이 바울 루트를 따라 거기로 오기 때문에 이 뭐 그리스 전역이, 그리스 전역이 성지순례객들 때문에 일 년에 수없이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관광 대국이 되었죠. 바울의 혜택을 톡톡히 보는 나라가 됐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이, 이 아테네 설 전도에는 큰 성과를 많이 거두지 못했지만, 그러나 이천 년의 역사가 지나고 난 이후에 지금 와서 보니 바울의 아테네 전도는 성공적이었고, 그래서 그리스 전역이 하나님을 믿는 나라가 됐습니다. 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아테네에서 바울이 격분했던 이유가 중에 하나가 우상을 숭배하는 도시였다는 것, 그리고 알지 못하는 신에게까지 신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에 대하여 격분했죠. 의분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고 불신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에 대하여 분노해야 돼요. 그리고 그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증거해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의분이 일어나는 때는 혹시 없는가? 우리가 거룩한 의분을 낼 줄 알아요. 다윗은 골리앗이 하나님의 이름을 저주할 때 아무도 일어나서 그 저주하는 골리앗과 대항하지 못할 때 분했어요. 그래서 너는 창과 단창으로 오지만 나는 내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네게 간다. 그러면서 그가 돌멩이 던져 골리앗을 죽였죠. 우리가 거룩한 일에는 분노할 줄 알아야 돼요. 자, 한편 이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신에게 제단을 만들고 섬겼습니다. 종교심은 많은데 방향을 잘못 알았고 대상을 잘못 알았죠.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바른 방향을 알려줬고 신앙의 바른 방향, 그리고 신앙의 대상을 바로 알려줬죠. 그래서 그 도시가 훗날 그리스도 공화국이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선교사들이 와서 보니까 종교심이 많아요. 그래서 하나님, 하느님, 하늘님, 천지, 신명, 옥황상제, 예, 뭐 이렇게 예, 신을 섬기는데 그 신의 자리에 우리 한국 조선 사람들이 신을 섬기는 그 대상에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름이 있어요. 그 하나님을 바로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으로 바로 알려줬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돌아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느 나라보다도 선교가 빨랐던 이유가 바로 이 조선 사람들의 종교심을 바른 방향으로 기독교가 잡아줬기 때문이죠. 이런 측면에서 선교학적 접근입니다만은 우리 교회가 전도할 때 대상을 잘 찾아야 되고, 그리고 종교심이 있는 사람, 수용성이 있는 사람, 기독교에 관심 있는 사람을 찾아야 되고, 그들에게 부지런히 전도를 하는 것이 교회 성장의 비결이고 전도 열매의 비결이기도 해요. 어쨌든 간에 우리는 바울 같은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주의 종들이, 주의 백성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바울처럼 열정을 다하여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들에게 하나님을 잘 알려주고 그리고 바른 신앙을 갖도록 이끌어주는 역할을 우리 교회가 잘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